앞에 있는 사람. 이른 아침 10걸음 앞에 서 있는 남자. 뒤에서 한 발 놓고 다른 발 옮기고 또 한 발 놓고 다른 발 옮기고 기다리고 있다. 살아온 시간들 위에서 절며 간다. 휘파람. 입술을 모아본다. 피, 피, 김 빠진 소리지만 넘어졌던 무릎들이 따라온다. 저 언덕 돌아 논두렁을 걸어 주조장 모퉁이 되돌아올 것만 같아 휘, 휘, 또 휘, 휘 소쩍새가 운다.
오늘 저는 시인이자 화가이신 백혜옥 선생하고 바깥 나들이를 했습니다. 가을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 시집 내셨죠? 제목이
아직은 살얼음.
아직은 살얼음, 그런 제목의 시집을 내셨습니다. 이번에 네 번째죠.
네.
지난번에 낸 것이 자작나무 숲에 들다, 그게 세 번째 시집이고, 또 이렇게 네 번째 시집을 상재했습니다. 수채화 전시회도 했죠.
네, 며칠 전에 했습니다.
이번에는 꽃들만 테마로 한 작품이라고 제가 기사를 봤습니다.
네, 꽃은 나를 보고로 해서 꽃 그림만 소재로 해서 전시를 한 70여 점 전시를 했습니다.
예.
왜 꽃을 택했어요?
꽃은 모든 사람이 좋아하고 그 꽃을 키우고 보면서 힐링을 하고 위안을 얻고 그런 점에서 꽃을 그리다 보니 꽃 작품이 많아졌습니다.
우리가 흔히 아름다움이라는 이야기, 미학이라는 말을 생긴 때부터 그 중에 가장 큰 중심 대상은 꽃이었을 겁니다. 그죠? 인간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부터 마주친 사물 중에 가장 이쁜 것 중에 하나가 꽃이었다. 그래서 영원한 회제로 왔던 건데 또 우리 백 선생이 그걸 이 시대에 새롭게 또 한번 그려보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지난번에 세 번째 시집 자작나무 숲에 들다 그 책의 끝부분에도 제가 해설을 붙였는데, 이번에 아직은 살얼음 이 시집 뒤에도 제가 장황스러운 말을 늘어놓았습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조금만 여기서 경치 좋은 데서 나눠보고자 우리 백 선생 모셨습니다. 제가 쓴 거 마음에 들어요?
네, 제 속에 쏙 들어온 것처럼 마음에 들고 학문적으로도 잘 논리를 전개를 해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
백 선생 시를 이렇게 지난번에 이어서 이번까지 쭉 그 모든 작품들을 한 번에 읽어나갈 때 느낀 중에 하나가 시가 다들 짧다. 왜 이렇게 호흡을 짧게 하시는지, 의도적인 것인지 아니면 그것이 본질적인 면이 있는지.
처음에는 수필처럼 길게 서사를 쓰다가 나중에는 이제 퇴고를 할 때 필요 없는 부분이나 최고로 이제 적당한 언어들로 하다 보니까 짧아지게 됐습니다.
물론 우리가 시를 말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것이 함축미를 중시합니다. 우리가 흔히 시집들에서 만날 때 함축 부분이 있고 또 풀어놓은 부분이 있고 이러면서 어떤 시인의 다양한 세계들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, 아직 우리 백선생 시에서는 그런 풀어쓰기가 보이지 않아서 저 개인적으로 독자 입장에서는 좀 약간 답답한 느낌도 없잖아 있었습니다.
풀어놓은 것은 그림을 보면 많이 헤쳐져 있습니다.
예. 그러면은 시집에다가 그림 다 붙입시다. 하나씩. <laughs> 예. 시를 쓸 적에 가장 중시하는 건 어떤 점일까요? 우리 백 선생이.
저의 사유가 어떻게 하면은 그 간단한 간결한 언어로 함축 있게 표현을 할 것인지 그거를 제일 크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가졌던 의식, 그 다음에 기술, 이런 것들이 시를 쓰는 데 있어 가지고도 암암리에 작용을 하고 있다. 그것이 가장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점이, 가능하면은 백 선생은 시에서 여백을 많이 넘기려고 한다. 웬만하면 시인들은 한마디 더 보태고 싶은데 그런 걸 오히려 더 빼고 빼고 하는 그런 스타일이다. 제 느낌이 그럴싸해요?
네, 맞습니다.
여백을 중시하는 것. 그래서 내 시를 통해서 당신네들이 임의껏 생각해라. 그 빈 공간에 대해서는.
빈 공간이 행간이고 연하고 연 사이를 많이.
그렇죠. 무엇을 상상하든 무슨 생각을 하든 그것은 바라보는 자의 그리고 읽는 쪽의 몫이다. 이런 태도를 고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시를 쓸 적에 가지는 어떤 즐거움 같은 거 있죠.
네, 그렇죠.
그림 그릴 때도 있고.
즐거움은 시를 세고 하는 것과 작품에 이제 완성하는 그 강도는 똑같습니다.
우리가 그런 재미, 즐거움이 없으면은 창작을 하질 못합니다. 예. 남들은 창작의 고통 이야기만 하는데 저는 오히려 고통 이야기는 숨기는 것이 낫다. 창작의 희열, 그런 것들이 우리한테 주는 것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. 아마 우리 백 선생도 한편 한편의 시편들을 만들어 나가면서 아무도 모르는 그런 재미, 연락 이런 것을 느낄 때가 있을 겁니다. 그죠?
그 이면에는 또 고통도 반드시 수반을 하죠.
그건 당연히 있죠. 그죠? 지금 이 시들 중에서 혹시 참 특별하게 태어났다 이렇게 여겨지는 시가 따로 있는 게 있습니까?
이제 몽탄이라는 시가 있는데요.
네, 예.
이거는 전라북도에 있는 지명 이름을 따다가 그렇게 이제 써본 건데, 예, 써본 겁니다.
예. 예, 예, 예. 시집을 내고 나면은 이렇게 뭐 또 드는 아쉬움 같은 것도 물론 있겠죠.
네, 조금 아쉬움은 다 있지만, 아쉬움보다는 좀 홀가분하고 조금 더 이제 시가 여기 책 속에서 독자들이 아껴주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고 하면서 더 성장하는 하기를 바라죠.
예.
미성숙된 채로 내보내는 것이 조금 아쉽긴 하죠.
그죠. 다음 시집은 언제쯤 또 낼 거예요?
지금까지 계속 16년도에 시작을 해서 2년마다 한 번씩, 네, 앞으로 2년 후에 또 한 권 내볼 생각입니다.
2년마다? 예. 꼭 자기 약속은 또 지키면서 계속 성장하길 바랍니다.
꽃은 나를 보고 집을 나선다. 소는 앞에 가고 나는 뒤에 섞인다. 들국화, 쑥부쟁이, 구절초 눈에 들어온다. 어느새 논둑머리가 환하다.